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레앙TV의 레앙입니다. 자, 오늘은 한번 석류 먹방을 석류 먹방 해볼 겁니다. 이렇게 앞에 석류가 있어요. 자, 이 석류로 오늘 먹방을 해볼 겁니다. 첫 번째 석류, 이 석류인데요. 자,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우, 자, 아무튼 이거 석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이렇게 빨간 석류인데 이렇게 생겼어요. 줌이 안 잡히나? 이렇게. 어우. 아! 네. 한 개씩 먹으면 쉬고, 이만큼씩 먹어야 돼요. 한 개씩 먹으면은 겁나 쉬어요. 이렇게 여러 개로 먹어야지 쉬지 않아요. 와! 네, 아무튼 정말 시네요. 이게 씨예요. 이거 씨. 이게 씨고 이게 껍데기. 와, 진짜 셔. 이게 할머니가 그냥 생으로 준 거라서 엄청 시거든요. 어우, 너무, 너무, 너무 시다. 아, 그냥 하지 말까. 석류 먹방. 이렇게 생겼어요. 콩알만하게 생겼는데, 오. 이거, 이런, 제가 깨먹고 있어서 창피할까봐 입을 덮는 게 아니라 추워서 덮는 거예요. 계속하죠. 어! 자, 여러분들. 이게 너무 신데 두 개 먹어보겠습니다.